내 이름은 미나. 남편과 초등학생인 켄타와 함께 살고 있는 주부다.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애엄마들은 다들 좋은 사람들이라 서로 친하게 지내고 있다. 그 중에서도 옆집 사는 마오와는 아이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해서 서로 도와주며 지내고 있었다. 하지만 작년에 이사온 리리코라고 하는 애엄마가 꽤나 골치 아픈 사람인데. 뭐야, 이거 퓨니클로 아니야? 그딴 옷 입으면 부끄럽지도 않아? 활동하기 편해서 난 좋기만 한데. 그런 촌스러운 거 난 지금까지 한 번도 입어본 적 없어. 아우 싫어. 가까이 오지 마. 거지도 아니고 참. 화장품은 뭐 써? 드러그스토어에서 사서 쓰는데. 안 봐도 뻔한 싼 거 사다 쓰겠지. 여자라면 샤넬이나 베올 같은 걸 써야지. 외모도 신경 안 쓰다니. 여자가 그게 뭐야. 미인인데다 비율도 좋은 리리코는 자기애가 강하겠지. 미모를 방패 삼아 우리를 촌스럽다, 못생겼다고 까내리며 시도 때도 없이 시비를 걸어왔다. 심지어 최악인 건 애까지 맡겨온다는 거다. 아들인 레온을 틈만 나면 맡기러 오는 것이다. 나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가야 돼. 미안한데 레온이 돌아오면 너네 집에 들여서 간식 좀 주라. 갑자기 그렇게 말하면 곤란하지. 미나 씨 애랑 우리 아들이랑 같은 반인데 뭐 어때서? 숙제도 좀 봐주고. 우리 집은 켄타가 돌아오면 수영교실 보내야 된단 말이야. 못 맡아줘. 그럼 보낸 뒤에 봐줘도 되니까 부탁 좀 할게. 안 된다니까. 애초에 왜 애가 돌아올 시간에 마사지를 예약해 놓은 거야. 그야 달에 두 번은 가야 미모도 유지하고 오늘밖에 예약 안 됐었단 말이야. 가난해서 모를 수도 있겠지만 미모를 유지한다는 건 엄청 중요한 일이야. 뭐라는 거야. 하여튼 레오는 못 맡아줘. 오더라도 집에 안 들일 거야. 세게 말했는데도 결국 리리코는 무시하고 마사지 받으러 간 모양인지 돌아온 레오는 집에 못 들어가 밖에서 울고 있었다. 가엾긴 했지만 한 번 들이면 또 맡아달라고 말할 게 불보듯 뻔하다. 악마 같은 각오로 그냥 무시하고 뒀더니 돌아온 리리코 남편이 울고 있는 레온을 보고 깜짝 놀랐다. 아무것도 모른 채 돌아온 리리코는 우리 집에 레온이 없다는 걸 알고 얼굴색이 바뀌었다.
결국 리리코는 남편에게 엄청 깨진 듯하다. 고함 소리가 밖에까지 다 들렸다. 꼴 좋지 뭐. 천하의 리리코라지만 역시 그 뒤로 애를 맡기는 일은 없었다. 하지만 리리코는 전혀 반성하지 않은 듯했다. 레온을 맡아주지 않은 내가 표적이 되어 얄미운 복수를 해오기 시작한 것이다. 우리 집 아파트 쓰레기장은 주민이 돌아가며 청소하게 되어 있는데 리리코는 일부러 내가 당번인 날만 노려 분리수거도 안 한 채로 쓰레기를 내다 버리는 것이다. 어라? 이 쓰레기는 왜 나와 있는 거지? 쓰레기차도 벌써 갔는데. 아, 이거 분리수거 안 해놨네. 봐봐. 분리수거가 안 되어 있어. 회수할 수 없다고 종이가 붙어 있잖아. 진짜네? 아, 정말 누구야 대체? 처음에는 리리코가 일부러 그랬을 거라는 생각은 못했기 때문에 투덜대며 당번인 우리끼리 직접 나눠서 쓰레기를 분리해 다음에 회수될 수 있도록 다시 싸놓았다. 냄새나고 더럽고 정말 짜증난다. 그런 일이 몇 번 정도 계속된 후 다른 애엄마가 리리코 씨가 희죽대면서 이거 내놓는 걸 봤어 라면서 알려주었다. 리리코 씨, 매번 분리수거 안 하고 내다 놓은 거 당신이었더라. 세 번이나 회수도 안 된 채로 남겨져서 우리가 다시 다 분리해놨어. 적당히 좀 해. 뭐? 갑자기 왜 이래? 내가 했다는 증거라도 있어? 봤다는 사람이 있거든? 회수 안 되고 남으면 냄새도 심해지고 까마귀나 고양이도 오니까 민폐란 말이야. 두 번 다시 그러지 마. 만약 내가 그랬다 치더라도 그게 뭐? 난 바빠서 쓰레기 분리하고 있을 시간 없어. 바쁘긴 무슨, 당신 전업주부잖아. 마사지나 미용실도 자주 못 가는 서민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미모를 유지하려면 시간이 든단 말이야. 그거랑 분리수거는 아무 관계가 없잖아. 진짜 엄청 민폐니까 앞으로는 꼭 분리해서 내다 놔. 시끄럽네 진짜. 당신들 같은 거지들은 따로 할 것도 없을 텐데 분리수거 정도는 해줘도 되잖아. 게다가 부잣집 쓰레기도 볼 수 있어서 좋잖아. 당신들은 절대 살 수 없을 비싼 고기팩 같은 것도 보여주는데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벙쪄 있는 동안 리리코는 자리를 떠버렸다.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도 다 생각이 있어. 각오하는 게 좋을걸? 에? 뭐야 이거? 쓰레기? 뭐야 이거? 누가 이런 거야?
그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리리코는 다음 달에도 똑같이 분리 안 한 쓰레기를 버려놓았다. 하지만 더 이상 우리도 분리해주지 않을 거다. 내놓은 쓰레기가 역시나 분리되지 않은 걸 확인하고 쓰레기차가 오기 전에 리리코 집 앞까지 옮겨다 놓은 것이다. 그날은 대형 폐기물도 회수하는 날이었는데 리리코는 폐기물 스티커도 안 붙여놓고 전자레인지나 공기청정기를 내놓아 놨길래 덤으로 가져가서 전부 집 앞에 내놓았다. 덕분에 문이 안 열리게 된 것이다. 꼴 좋다. 그렇게 분리수거 좀 하라고 했는데 무시했으니까 되돌려준 거야. 대형 폐기물도 스티커 안 붙여놔서 도로 가져왔어. 당신들 이게 뭐 하는 거야? 애초에 이건 우리가 내놓은 쓰레기가... 우리 아침부터 교대로 쓰레기장 감시하고 있었는데 다 너가 내다 버린 거라는 증거도 있어. 봐, 사진도 있고 영상도 있어. 집주인한테 얘기했더니 리리코 씨네는 강제 퇴거도 검토해보겠다고 말하셨다고. 뭐야 그게? 왜 멋대로 집주인한테 얘기하는 건데? 야, 하여튼 이것 좀 치워봐. 밖을 나갈 수가 없잖아. 빨리 치워. 안 치우면 마사지 받으러 못 간다고? 아직도 그딴 소리나 하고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오늘은... 도대체 이건 뭐죠? 아, 선생님? 아, 맞아. 오늘 가정방문 오시는 날이지? 뒤에서 누가 말을 걸길래 돌아보니 거기에는 잘생긴 담임 선생님이 아연실색한 얼굴로 서 계셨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런 창피한 모습이나 보이고. 저 사람들이 저를 괴롭히면서 쓰레기를 갖다 놨어요. 뭐라는 거야? 전부 당신이 한 일에 대한 업보인 거지. 선생님, 사실은... 사정을 말하니 선생님은 처음 보는 환한 얼굴을 하셨다. 그렇군요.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군요. 레오는 어머님이 이런 식으로 가르치셔서 학교에서 교양 없이 행동하는 거였군요. 서, 선생님, 갑자기 무슨... 저희 레온이 뭘 했다는 말씀이시죠? 착한 아이잖아요. 활발하고 운동도 잘하고. 활발한 건 사실입니다. 그건 좋은 거죠. 하지만 핑계대며 청소를 안 하려 하거나 당번일을 남에게 시키거나 자기가 생각한 대로 안 되면 고함을 지르며 난동을 부리기도 합니다. 와, 리리코 씨랑 판박이네. 야, 다 들리거든. 조용히 안 해, 당신들. 그리고 이 쓰레기 좀 치워. 선생님이 집에 못 들어오시잖아. 빨리 좀 하라고.
레온도 그렇게 자기가 한 일을 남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대신시키려 듭니다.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라는 말이 정말 맞는 말인가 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너무 하시네요. 앞으로 아드님을 위해서라도 꼭 어머님이 해야 할 일은 제대로 하시고 사람으로서 올바른 모습을 아드님께 보여주세요. 제가 전해드릴 말은 그것뿐입니다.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결국 리리코가 집에서 나오지도 못한 채 선생님은 돌아가셨다. 평소에는 온화한 선생님인데 화나시면 이렇게나 무섭구나. 나랑 마오도 깜짝 놀랐고 리리코는 문에 얼굴이 낀 상태로 망연자실했다. 리리코는 반성은커녕 우리에게 화가 나서는 나를 이 꼴로 만들다니 감당할 수 있겠어? 라고 큰 소리 치길래 쓰레기와 함께 방치해두고 돌아갔다. 그 후 돌아온 남편에게 쓰레기를 들켜 또 한바탕 했다고 한다. 밤늦게까지 서로 고함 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다음 주, 웬 이사 트럭이 왔나 싶었는데 저 사람 리리코 씨 시어머니야. 마트에서 레온이랑 같이 있는 거 본 적 있어. 웬걸? 시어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다고 한다. 당신네들 때문에 하루 종일 감시당하게 됐잖아. 마사지도 못 받으러 가고 네일도 못하고 쓰레기도 진절머리 날 정도로 검사받고 진짜 어떻게 할 거야? 자업자득이지. 다른 말로는 인과응보라고도 하지. 아... 시어머니는 매우 엄한 분이신지 리리코는 점점 야위어 나 예쁘지라고 하던 때의 모습은 아예 사라지고 없었다. 우리는 쓰레기를 분리수거해야 하는 일도 사라져 너무 좋다. 아이한테 들은 얘기인데 할머니한테 엄청 혼난 건지 레온의 언행도 꽤 나아졌다고 한다. 리리코는 그렇다 쳐도 레온은 아직 앞길이 창창한데 잘 자랐으면 좋겠네. 시어머니 덕분에 리리코의 짜증나는 시비도 사라졌으니 앞으로는 평화롭게 지낼 수 있기를.